네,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영상이 많이 늦어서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. 자, 또 열심히 또 다시 하는 점심이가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알려드릴 어플은요, 네, 돈 버는 어플이고요. 그냥 켜두기만 하면 돈이 자동으로 쌓이는 그런 어플이고요. 네, 투더문이라고 검색하셔서 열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네, 보시면은 이렇게 하루에 버는 돈을 바로 볼 수 있고요. 여기 번 돈으로 여기 혜택에 들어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상품들 또 저렴하게 또 구매하실 수도 있고, 코인 전환 들어가 가지고 여기서 비트코인으로 지갑을 연동해서 인출할 수도 있습니다. 인출할 수도 있고, 이 가운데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은 광고가 또 자동으로 뜨는데요. 하루에 10분 켜두시면은 200원을 얻을 수 있고, 현재 이벤트 중이라서 하루에 최대 2,000원까지 7월 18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럼 구독, 좋아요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정보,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